더불어민주당 진성준 의원 연결돼 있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진성준입니다.
네. 의원님께서 지금은 박영선 후보 캠프 전략기획본부장 맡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오늘도 그렇고 이제 최근 여론조사를 보면 이렇게 마음이 편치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까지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LH 투기 의혹 사건이 불거진 뒤로
네.
박영선 후보의 아주 급속한 어떤 상승세가 멈춰 있는 상태가 오래 지속되고 있어요.
네.
거기에 야권 후보들이 단일화 논의를 하면서 두 사람의 어떤 경쟁에 관심이 이렇게 몰리면서 주목을 못 받고 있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어서 조금 답답하게 보고 있는데, 어쨌든 단일화가 이제 끝나고 나면, 이제 그래서 후보 구도가 분명하게 정립이 되고 나면 후보 간의 경쟁 구도가 살아나게 될 것이고, 그러면 인물 간의 경쟁도 본격화될 것이다.
네. 네네. 네.
그러면 박영선 후보의 진가가 드러날 것이다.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민주당에서 보면은 이 안철수 후보에 대한 공격보다는 오세훈 후보에 대한 공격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아무래도 이제 내곡동 땅 의혹이 드러나서 그런 것 같은데요. 어제 내곡동에서 기자회견을 여셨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오세훈 후보는 서울시장의 권한을 이용해서 자기 처가의 땅을 주택개발 예정지로 지정하고 보상을 받았습니다. 이 이해충돌의 가장 전형적인 사례가 드러난 것인데, 이에 대해서 솔직하게 시인하고 사과하기는커녕 거짓말로 빠져나가려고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이 점을 용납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내곡동 현장을 찾아서 오세훈 후보가 어떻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를 낱낱이 국민에게 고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그런데 오늘 보도에 따르면 또 오세훈 후보 측에서 이거는 노무현 정부 때 결정된 것이다, 이런 또 서류를 공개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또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세훈 후보도 시인했던 것처럼 노무현 정부 시절에 최종 승인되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래서 서울시가 기왕의 제안을 철회하고 다시 보금자리 주택지구로 지정해달라고 하는 제안을 새롭게 하지요.
네네.
그런데 오늘 오세훈 후보 측이 공개했다고 하는 그 문건은 중앙도시계획위원회의 회의록인데, 이 중앙도시계획위원회는
네.
그렇게 주택지구를 지정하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거칠 수밖에 없는 절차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 절차에서 조건부로 승인해줬다고 하는 건데 그 뒤에도 해당 지방자치단체와의 협의 또 관계 부처와의 협의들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승인을 하도록 돼 있는데 그 과정에서 환경부의 반대, 서초구의 반대, 또 지역 주민의 반대 때문에 지정이 되지 않았던 거예요.
네. 네. 아, 근데 오늘 공개된 문건은 그 과정에 있었던 문건을 공개한 것이다.
그런데도
아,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애시당초 그 국민 임대주택지구로 지정해달라고 하는 신청도 서울시에서 이루어졌던 거예요.
네. 네, 네.
노무현 정부가 한 게 아니라 그 서울시의 신청을 심사하는 과정의 중간 단계에서 그런 결정이 있었는데 마치도 노무현 정부가 결정했다, 지정했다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호도하고 있는 거죠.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어떤 상황인지. 그리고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는 정치권 입문 후에 10년이 지났는데, 뭐 특별히 한 것이 없다. 이런 부분을 좀 문제 삼고 계신 것 같아요. 지금 어떤 점이 가장 문제라고 보시는 건가요? 상대 후보로서, 잠재적 후보로서.
네, 안철수 후보가 말씀하신 것처럼 정치권에 입문한 지 10년이 넘었는데 그 10년 동안 안철수 후보가 정치인으로서 과연 무엇을 했는가 돌이켜보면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네.
오히려 이번에 오세훈 후보와의 단일화를 포함하면 세 번의 단일화를 하는 셈인데 이 세 번의 단일화 말고는 아무것도 무엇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안철수는 단일화 전문 정치인이냐라고 하는 그런 지적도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네, 네.
더구나 그 세 건의 단일화 모두 무슨 상대 세력과의 어떤 이념적, 화학적 결합을 시도하는 단일화였다기보다 당장 임박한 선거에서 이겨보려고 당선 가능성을 높이기 위한 단일화였어요.
네. 네. 네.
그러니 안철수 후보의 정치적 성취가 무엇인지 또는 그가 지향하는 정치적 이념은 무엇인지가 전혀 확인되지 않는 후보라는 거죠.
네. 지금 야권에서는 이제 박영수 후보를 공격하면서 도쿄 아파트, 지난 2월에 매각된 도쿄 아파트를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홍준표 의원이 나서면서 약간 좀 무마되는 분위기긴 한데 지금 야권에서는 2월에 매각을 한 것은 누가 봐도 서울시장 후보로 나오기 직전에 판 것이 아니냐 또 이렇게 공격을 하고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일본은 우리보다 코로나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진즉에 팔려고 내놓았지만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네.
그런데 마침 어렵사리 2월 달에 사겠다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서 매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네. 네.
이런 문제를 가지고 야당이 공격을 하면 애시당초 박영선 후보의 부군이 왜 일본에 나가서 살게 되었는가 하는 원인을 볼 수밖에 없게 되는데, 아시는 것처럼 정권의 정치 보복으로 민간 사찰을 당한 결과로 멀쩡하게 다니던 국내 법무법인에서 쫓겨나가지고 일본에 가게 됐던 것 아닙니까?
네. 네. 네.
오히려 야당의 과거 흑역사를 들춰내는 그런 자충수를 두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일본 아파트는 이미 진작 내놨었는데 일본 사정상 안 팔리다가 2월에 팔린 것이다. 여기까지 설명을 해주셨고요.
그렇습니다.
최근에 그 눈에 띄는 분이 계십니다. 이해찬 전 대표요. 잇따라 이제 유튜브 방송에 나오셨는데 한 방송에서 이런 발언을 하셨어요. 이번 선거가 어려울 줄 알았는데 거의 이긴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했고 뭐 야당은 이제 친문 상황이다. 이렇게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전 대표의 지원 사격 뭐 상당한 도움을 좀 기대를 하고 계신 건가요? 어떻습니까?
예, 저희들한테는 큰 힘입니다.
네.
이해찬 대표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무슨 선거를 낙관 해설하기보다 오세훈 후보가 공직자로서 기본 자질이 안 돼 있다라고 하는 점을 비판한 것입니다.
네네. 네.
이해찬 대표는 아주 오랫동안 정치권에서 활동하신 정치 원로이신데 그간의 수많은 선거 과정 속에서 후보자가 거짓말을 하다가 결국 국민에게 외면당한 사례를 수없이 많이 목도하신 분입니다.
네네.
그런데 오세훈 후보가 본인의 이해충돌 사항을 회피하지 못한 잘못을 감추려고 거짓말에 거짓말을 계속 거듭하는 것을 보고 아, 이 오세훈 후보는 틀렸구나 라고 하는 점을 정치적 경험 속에서 통렬하게 지적하신 것이죠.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제 단일화 이후에 박영선 후보에 대해서 주목도가 더 높아질 거라고 아까 전망을 해주셨는데요.
네.
박영선 대 오세훈, 박영선 대 안철수. 최근 이제 언론 보도를 보면은 오세훈 후보에 대해서 이제 공격 수위가 높아지는 걸 보니까 차라리 안철수 후보가 좀 이른바 상대하기가 좀 더 쉽다라고 내부적으로 판단한 것은 아니냐 이런 해석 기사들이 많이 나옵니다. 민주당에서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세훈 후보는 공직자로서의 기본 자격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지적하는 거고요.
네. 네.
저는 오세훈, 안철수 두 후보 모두가 다 서울시장으로서는 함량 미달, 자격 미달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분 다 이번 단일화의 목표 또 이번 선거의 의미를 다 무슨 정권 심판, 정권 교체에 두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번 선거는 서울시장 선거를 뽑는 선거이지 무슨 대통령을 뽑는 선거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네. 네.
정권 심판이니 정권 교체니 하는 것은 내년 3월에 가서 해야 될 일이고 지금은 임기가 1년 남은 서울시장을 뽑는 선거인데 단일화도 그렇고 선거의 의미도 그렇고 모두 다 정권 흔들기로만 규정하고 있으니 이분들은 애시당초 서울시장으로서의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다.
네. 네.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어떤 후보가 올라오든지 후보 구도가 명확해지면 저는 해볼 만한 싸움이 이제부터 시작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공약, 박영선 후보 공약을 조금 여쭤볼게요. 지난주에 박 후보가 서울시장 1호 결재로 내놓은 공약이 화제였는데 10만 원의 재난지원금을 가상화폐로 지급하겠다.
네.
좀 어렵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뭐 일단 정치권에서 오랫동안 보편 재난지원이냐 선별 재난지원이냐는 논란이 많이 있었습니다만 지금은 피해가 집중된 계층과 부문에 두텁게 지원하자 해서 선별 지원이 결정되지 않았습니까?
네네. 네.
하지만 코로나19로 인한 고통과 피해는 모든 국민 또 모든 시민이 함께 나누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이제 그런 점에서 모든 국민에게 또는 서울시의 경우에는 모든 시민에게 재난위로금이 지급될 필요가 있다. 따라서 서울시장에 당선되면 제1호 사업으로 보편적 재난위로금을 드리겠다라고 공약을 한 것이고요.
네.
그런데 이거를 현금으로 드릴 거냐 아니면 무엇으로 드릴 거냐 할 때 서울시의 미래 경제를 생각할 때 가상화폐, 디지털 화폐로 드리면 어떨까라고 하는 구상까지 결부된 것입니다.
네. 네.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4차 산업혁명의 새로운 기술 분야로 블록체인 기술이 각광을 받고 있는데 이것을 서울시가 재난위로금을 지급할 때 가상화폐, 블록체인 기반의 가상화폐를 채택하게 되면 이에 대한 투자와 관심 또 인프라를 갖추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네네.
그래서 일거양득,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야심찬 정책 공약이라고 생각하고 내놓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 가상화폐에 대해서는 명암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그 논란들이 아직은 가라앉은 것 같지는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추진을 하겠다라는 그런 입장이신 건가요?
이 가상화폐는 요즘 얘기되는 무슨 비트코인과 같은 식의 어떤 투기성 어떤 소재로 활용되는 가상화폐가 아니고요.
네네. 네. 네네.
6개월간의 한시적 성격의 가상화폐이기 때문에 6개월 뒤에는 가치가 소멸합니다.
네네. 아.
그러니까 투자 가치로서는 없는 거죠, 투자 가치는.
네네.
네, 그래서 이 가상화폐를 설계하는 거고, 어떤 분들은 이 가상화폐를 잘 이용 못하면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런 말씀도 하시던데 전 국민이 다 스마트폰을 다 쓰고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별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혹시 시행하는 과정에서 그런 문제가 의견 수렴을 해볼 때 문제가 많다고 생각되면 저는 선택적으로 지급하는 방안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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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령 현금을 선호하시는 분은 현금으로 또는 가상화폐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가상화폐로 이렇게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지금 방향은 가상화폐로 1인당 10만 원씩의 재난위로금을 들여서 서울시의 미래 경제 기반도 닦고 또 우리 시민들에게 위로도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구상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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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의원님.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진성준 의원이었습니다.